안녕하세요, 주인입니다. 오늘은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그 이상근이 긴장을 하고 또 이상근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어, 엉덩이도 묵직하고 그리고 때로는 그 통증이 전기가 오듯이 허벅지를 타고 종아리 발까지 내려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 재택근무가 계속 활성화되고 있다 보니 음, 남녀노소 불구하고 또 우리 학생들 여러분들까지도 음, 이러한 기분 나쁜 통증으로 인해서 집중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우시다고 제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어, 오늘 간단하게나마 혼자서 내가 이상근 때문에 그러한 통증이 오는 건지 아니면 혹시라도 내가 디스크가 아닐까라고 어, 의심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해보실 수 있는 검사 방법, 아주 간단한 검사 방법 제가 한두 가지 정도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통증 완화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만약에 통증이 자, 이쪽 한쪽으로 지금 내려온다고 어, 생각을 해보시고, 자, 제가 지금 왼쪽에다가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이쪽은 다리, 그 아픈 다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통증이 엉덩이서부터 허벅지, 종아리, 발까지 내려오는 다리라고 생각해 주시고 여기는 아프지 않는 다리입니다. 자, 내가 혹시 허리 디스크가 아닐까라고 의심해 보시는 분들이 만약 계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똑바로 일어서셔서 발은 편하게 펴주시고 먼저 똑바로 허리를 펴보세요. 자, 이렇게 허리를 폈을 때는 통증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자, 근데 자, 살짝 허리를 앞으로 이렇게 구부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만 내려가셔도 벌써 한 요만큼만 내려가도 아! 하고 이쪽으로 통증이 내려오십니까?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시면 그 이 전기가 오시, 오는 듯한 그 통증이 쭉 타고 밑에까지 내려가시는 분도 계시기도 할 텐데, 이제 그러신 분들이 혹시 계신다면 허리 디스크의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뒤로 이렇게 양손을 허리다가 살짝 잡아주시고요. 자, 잡아주시고, 자, 뒤로 살짝 어, 빨리 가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렇게 젖혀 보실 거예요. 그냥 바로 젖혀 보시고, 바로 젖혀 보시고, 그다음에 또 살짝 젖혀서 오른쪽으로 살짝 한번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고, 자, 왼쪽으로 살짝 한번 이렇게 눌러보세요. 자, 요 동작을 하셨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막 너무 아픈 듯한 느낌이 내려오십니까? 그렇다면 허리 그 디스크로 인해서 그 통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시간을 지체하지 마시고, 음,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한번 꼭 방문해 보셔서 선생님과 음, 상담 꼭 해보시고 바른 진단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이 이상근, 우리 내가 많이 앉아 있음을 인해서 그 이상근이 긴장을 하고 그 이상근이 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오는 이 통증. 아, 좌골신경통과도 상당히 유사합니다. 거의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신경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통증을 내가 조금이나마 쉽게 좀 편하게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가르쳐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도구는 어, 테니스공이나 라크로스볼 하나 있으시면 되시고요. 처음에 저희가 어, 벽에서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에서 그, 어, 이상근을 찾아서 저희가 최대한 그 통증이 오는 쪽을 음, 많이 마사지를 하고 그 이 뭉쳐있는 근막을 최대한 풀어주고 나서 어, 여러분들이 회사나 음, 또 직장 또 집에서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음, 풀어줄 수 있는 그 운동을 스트레칭 방법을 가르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을 가지고 벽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 모두 테니스공이나 라크로스볼 준비되셨죠? 아, 내가 이상근 때문에 그 통증이 오는 게 아닐까라고 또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그 통증, 그것이 이상근 증후군 때문에 아픈 것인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아픈 것인지 또는 좌골 신경통 때문에 그런 것인지 모두 다 어, 적용이 될 수 있는 이 통증 완화 방법 가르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증이 먼저 오지 않는 쪽에 이 공을 가져다 주실 거예요. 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어느 위치에다가 놓여야 되는지. 자, 지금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골이 있으면 천골 바로 옆에 중간 정도 되십니다. 자, 통증이 먼저 오지 않는 쪽, 이쪽 지금 왼쪽 제, 제 파란색 테이프가 붙어있는 다리가 아픈 다리라고 여러분 생각을 해주시고요. 통증이 먼저 오지 않는 쪽에 엉덩이 쪽에 이렇게 어, 공을 놔주십니다. 놔주시고 거기서 천천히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셨을 때 여기는 뭐 별로 아프지 않네, 괜찮네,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통증이 오는 쪽에 자, 요 공을 놔주시고, 자, 다리는 벽에서 한 두 발 정도 이렇게 좀 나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몸무게를 이 공 쪽으로 조금 실어주세요. 실어주신 상황에서 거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는 곳곳마다 엄청난 통증이 오실 수도 있으십니다. 많이 아프신가요? 아프시죠? 자, 천천히 저희가 통증을 달래가면서 풀어줄 건데요. 지금 좌우의 통증의 강도가 다르다. 그러신 분들은 대부분 많이 앉아있음으로 인해서 그 이상근이 집중적으로 계속 눌리다 보니까 그래서 긴장을 해서 그 좌골신경을 눌러서 아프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 운동 꼭 해보시고요. 여러분 일 편하게 그리고 또 공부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통증 완화 방법 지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이렇게 절대 허리 구부리지 마시고요. 최대한 펴주시기 바랍니다. 손은 골반을 잡아주시고요. 허리 최대한 똑바로 핀 상황에서 엉덩이를 살짝 이렇게 공 쪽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천천히 거의 여기까지.
옆 라인까지 천천히 와주십니다. 그리고 그 공을 누르는 pressure는 어, 처음부터 너무 아프게 세게 누르지 마시고, 아, 내가 이 정도는 괜찮아 하는 거기서부터 천천히 들어가시면서 어느 정도 이게 좌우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근막을 이, 이완을 시켜주시면 점점점 풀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아, 내가 이 정도는 내가 조금만 더 눌러볼까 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씩 들게 되는 그 순간이 오시면 거기서 조금씩 더 들어가고 조금씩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이게 훨씬 더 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어떠십니까? 지금 이 정도 저희가 조금 많이 누르긴 했는데 좀 풀어지는 느낌이 좀 드시나요? 괜찮으세요? 공이 살짝 움직이실 수도 있으십니다. 그러면 다시 그 공의 위치를 여러분이 조정을 해주시고 최대한 꼬리뼈에서 이쪽까지 많이 이렇게 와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내가 몸을 조금 더 세게 누르고 싶어 이제 그러신 분들은 조금 더 이렇게 공 쪽으로 몸무게를 살짝 더 실어주셔도 되시고, 어, 허리를 핀 상황에서 살짝 이렇게 해서 거기서 가셔도 되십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는 공을, 어, 엉덩이 중간 정도에 제가 이렇게 놓고, 자, 중간 정도에 놓고 거기서 이런 식으로 하나, 거의 이 옆 라인까지 옵니다. 이상근이 끝나는 지점까지 그래서 놔주시고 이렇게 쭉 많이 풀어주세요. 괜찮으십니까? 그리고 이거 하시면서, 어, 전체적으로 둔부를 저희가 한번 크게 한번 다 쓸어주겠습니다. 양손 다 잡아주시고, 자, 천천히 밴드하면서 동그랗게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자, 공이 살짝 움직일 수 있으시니까 공을 잘 놓아주시고, 누군가 나의 엉덩이를 세게 지압을 해준다 이런 생각으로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통증 유발점들을 조심히 천천히 눌러가시면서 달래가면서 이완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십니까? 이제 좀 많이 풀어지신 느낌이 좀 드십니까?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조금 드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저희가 의자를 가지고 음, 이 풀어놓은 이 근막을 조금 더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그 풀어놓은 그 근막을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서 통증에서 좀 완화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 가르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의자의 이 끝 모서리 부분에 걸터 앉아주신다고 생각해 주시고 이 자세는 바른 자세로 척추의 정렬을 맞춰서 최대한 가슴 조금 펴주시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픈 쪽에 다리를 들어서 반대쪽 아프지 않는 쪽 허벅지 위에 살며시 놓아주세요. 양쪽 손은 편하게, 자, 어깨가 한쪽 틀어지지 않게, 그리고 가슴이 너무 뒤로 가지 않게 척추의 정렬을 최대한 맞춰주십니다. 자, 이 상황에서 크게 호흡을 하고 천천히 하시면서 가슴을 앞쪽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내려와 주시면 통증이 오는 쪽에 이 뒤쪽에 둔부와 허벅지가 좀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느껴지십니까? 시원하십니까? 자, 자, 조금만 계실게요. 한쪽에 한 삼십 초 정도 계시겠습니다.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천천히 다시 올라와 주시고. 어떠십니까? 이 정도는 괜찮으시죠? 자, 제가 옆으로 돌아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옆면에서 자, 똑같이 다시 크게 호흡을 들어 마실 때는 그 척추의 정렬을 내가 밑에 이 꼬리뼈부터 쭉 세워서 내가 큰 타워를 세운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자, 여기서 내려가실 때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되십니다. 허리 최대한 펴주시고 제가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 요추의 만곡이 깨지지 않도록, 그래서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정도까지의 라인을 가주시면 되세요. 여기가 많이 당기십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만 더 계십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와주세요. 어떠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자, 이번에는 자, 이 반대쪽 손으로 발을 살짝 잡아주시고, 자, 왼쪽, 지금 왼쪽 위쪽으로 통증이 오는 쪽, 자, 손을 무릎 바깥쪽으로 갖고 가셔서 살짝 다리를 이렇게 몸쪽으로 갖고 와주세요. 그러니까 다리를 살짝 내가 이렇게 몸쪽으로 갖고 와준다는 생각으로 갖고 와주시면 되십니다. 사무실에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신발을 좀 벗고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반대쪽 가슴 쪽으로 내가 잡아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갖고 가주시고요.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크게 호흡 들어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다리 살짝 들어서 이렇게 갖고 와줘도 되십니다. 그대로 잠깐 호흡하시고 긴장 풀어주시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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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다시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사자 다리 놔주시고요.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쭉 내려오십니다. 이것도 혹시 허리 디스크 가시신 분들 이렇게 내려오실 때 조심하시고요. 내가 아프지 않는 한도 내에서 하십니다. 천천히 올라가 주세요. 괜찮으십니까? 다시 한번 안아주실게요. 자, 다리 살짝 들어서 요 밑에 있는 발목을 최대한 몸쪽으로 가까이 갖고 온다. 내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 하나, 둘, 여기가 당기십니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할 때 너무 꼬리뼈가 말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되세요. 최대한 허리를 펴서, 자, 엉치뼈가 양쪽 그 이 의자를 누른 상황에서 여러분 들어가셔야 되십니다. 조금만, 자, 여기서 다시 크게 한번 호흡. 긴장 풀어주시고요. 지금 통증이 오는 쪽으로 많이 집중을 해주시는데요. 이 정도면은 조금 많이 가라앉으셨을 거라 제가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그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 그 통증이 오는 쪽을 좀 바라봐 주십니다. 점점 이완이 되어지고 있는 그, 어, 곳을 집중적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천천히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허리도 똑바로 펴주시고요. 자, 아주 조심히, 자, 살짝 이 자세 구부정. 다시 천천히 내가 골반부터 세워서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그 벽돌 쌓는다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쭉 쌓아주시고 다시 천천히 긴장 풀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갖고 올라오실게요. 천천히 쭉 갖고 올라와 주시고 다시 한번 후, 잘하셨습니다. 자, 쭉 올라오신 다음에 허리 완벽하게 펴셔서 쭉 내려오실게요. 이때 팔꿈치 너무 뒤로 가지 않게, 자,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반대쪽은 안 아프지만 저희가 균형을 어느 정도 좀 맞춰주기 위해서 반대쪽도 잠깐 저희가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다리 올려주시고요.
자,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천천히 후 하시면서 쭉 하나, 둘, 시원하십니까? 시원하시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긴 십 초. 천천히 올라가 주시고요. 허리 똑바로 세워주시고 다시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천천히 후 내려오십니다. 자, 가슴을 앞으로 쭉 내려준다는 생각으로 내려와 주세요. 자, 자, 거기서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자, 살짝 호흡 들어 마실 때는 살짝 긴장 풀어주시고요. 호흡을 내쉴 때 살짝 상체를 앞으로 조금만 더 갖고 내려와 주세요. 다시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이완하시면서 집중적으로 자, 지금 내가 늘어나고 있는 이 뒤에 근육을 저희가 완벽하게 타겟합니다. 기분 좋으시죠? 자, 천천히 올라가 주세요. 잘하셨습니다. 다시 크게 한번 호흡, 호흡 크게 들어 마셔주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쭉 집중적으로 자, 내가 늘린다. 자, 스트레칭 완벽하게 들어가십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주시고요. 양쪽 발 바닥에 딱 붙여주시고 양쪽 손 허벅지 위에 놓으신 다음에 최대한 골반 자, 똑바로 평면이 되게 자, 요 의자에 붙여주시고 그대로 가슴을 살짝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이 항상 이 타이트하게 이 당겨져 있는 이 둔부랑 햄스트링까지 어느 정도는 지금 저희가 아, 이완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척추의 만곡이 깨지지 않도록 항상 그 C 커브를 유지를 해주시고, 자, 뒤로 가실 때는 여기 살짝 그 긴장 풀어주십니다. 다시 크게 호흡 들어 마셔주시고, 자, 가슴을 앞으로 내가 쭉 떨어뜨려준다. 자, 허리 옆에서 봤을 때는 완벽하게 자, 지금 이 자세가 이렇게 되십니다. 자, 허리 만곡 딱 갖고 계셔주시고요. 자, 그대로 천천히 허리 똑바로 예쁘게 <laughs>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요. 양쪽 손 깍지 한번 껴서 위쪽으로 쭉. 자, 한번 살짝 허리 디스크 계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아프실 수 있으시니까 조심하셔야 되십니다. 자, 아프신 쪽으로 절대 가시면 안 되시고요. 이상근 증후군 계신 분들은 이거 충분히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쭉 내려가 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양쪽 손 뒤쪽에서 깍지 껴서 쭉 한번 잡아 당겨주시고, 자, 하나, and 둘, 다시 셋, and 넷. 잘하셨습니다. 한번 딱 털어주시고요. 자, 만약에 사무실에 혹시라도 음, 그 제가 이, 어, 이상근 증후군 스트레칭 첫 편에 제가 작년에 그 올렸을 때 그 영상에서 사용했던 밀대가 어, 집에 계시다면 그 밀대로, 자, 여러분 이렇게 이 밑에 종아리도 이렇게 그 밀대 가지고 이렇게 한번 마사지 한번 해주시면 상당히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허벅지까지 그 밀대로 이렇게 마사지 종종 해주셔도 상당히 좋으십니다. 사무실에도 해주실 수도 있고 뭐 집에서도 언제든지 앉아서 여러분 일하시는 장소라면 이거 충분히 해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자, 이렇게 밀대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상당히 좋으십니다. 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좀 어떠십니까? 어, 오늘 이 운동이 여러분께 좀 많이 도움이 어, 꼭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쩔 수 없이 지금 오랜 시간 앉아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계신 여러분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요. 우리 운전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종종 혹시 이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앉아서 그리고 또 벽에서 서서 충분히 어, 이 운동 어, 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 운동 하시고 아픈 쪽에 통증 최대한 많이 완화하시고 다시 일에 집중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어, 아프지 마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어, 몸에 오는 그 통증을 너무 통증으로 완화를 시키려고 절대 하지 마시고요. 아픈 그 통증이 올 때는 음, 내가 몸이 아프니까 저를 좀 달래주세요 라고 그렇게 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달래가면서 그 통증을 좀 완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물 섭취 상당히 중요하십니다. 이 근육이 저희가 말러, 마르게 되면 상당히 더 많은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수분 섭취는 하루에 여덟 컵 이상, 어, 여덟 컵은 기본입니다. 최대한 꼭 마셔주시고, 수면도 상당히 중요하시기 때문에 잠도 잘 주무셔 주셔야지 이 재생하는데 저희가 이 손상된 근육들이나 이 머슬 파이버들이 재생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저는 또 다음에 음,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우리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여러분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몸 기쁜 마음의 조연입니다. 어, 설 맞아 우리 여러분들 지금 가족들과 함께 하시는 어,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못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라 생각합니다. 음, 어디에 계시던지 식사 꼭 거르지 마시고 음, 잘 챙겨 드시고 어, 올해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이 가득한 한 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 항상 응원해 주시고 제게 따뜻한 메시지 보내주시는 여러 어머님 아버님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아, 깊은 인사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